북코스모스가 읽어보고 추천하는 이달의 책. 알아두면 쓸모있는 심리학 상식 사전. 에밀리 롤스 외 지음. 크레타. 전문가 집단의 잘못된 의사결정. 프리드리히 니체는 광기란 개인에게는 예외이지만 집단에서는 규칙이라고 말했다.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개인이라도 집단의 일원이 되는 순간 집단 사고현상이라는 위험에 빠질 수 있으며 이는 비합리적인 의사결정, 나아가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사회심리학자 어빙 제니스는 1972년에 집단사고라는 용어로 이를 설명했다. 제니스는 집단이 강한 정체성을 가질 때, 성공에 지나치게 자신감을 갖거나 도덕적으로 옳다고 믿을 때, 반대 의견이 없는 것을 바람직한 의사결정의 증거로 볼 때, 집단의 결정에 반대하는 개인에게 배신자 프레임을 씌울 때 등 모두 집단 사고의 위험이 있는 것으로 보았다. 또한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자가 있을 때, 집단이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집단 사고에 빠지기 쉽다고 지적했다. 집단 사고의 예시, 챌린저호 참사. 1986년 1월 28일 오전, 크리스타 매콜리프는 우주왕복선 챌린저호에 탑승했다. 두 아이의 엄마였던 36세의 매콜리프는 미국 항공우주국 NASA가 우주로 보낼 최초의 민간인으로 선발됐다. 매콜리프가 우주비행사가 되기 위해 훈련하고 우주에 대해 정열적으로 말하는 모습을 수백만 명이 지켜보았다. 이번은 챌린저호의 10번째 발사 시도로 NASA는 이번 기회에 우주 왕복 프로그램을 되살리고 싶었다. 또한 이번 발사 성공에 막대한 예산이 달려 있었다. 오전 11시 38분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발사된 챌린저호에 전 세계의 이목이 쏠렸다. 그러나 발사 73초 후 사람들은 비행 도중 챌린저호가 폭발해 산산조각이 나는 광경을 텔레비전으로 목격했다. 우주선이 대서양으로 추락하자 미국인들은 경악했고 우주비행사 7명 전원이 사망했다. 이 사고를 목격한 많은 사람들은 끔찍한 비극이지만 우주비행에 따르는 어쩔 수 없는 위험이라고 여겼다. 하지만 진상을 밝히는 과정에서 이 사고는 피할 수 있었으며 피해야 했다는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났다. 레이건 대통령은 추락사고의 원인을 조사하도록 특별위원회를 지명했다. 조사 결과 로켓 부스터의 두 부품을 잇는 연결 부위가 제대로 밀폐되지 못한 탓에 로켓이 폭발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NASA는 발사 전부터 이 문제를 알고 있었지만 잘못된 의사결정으로 인해 결국 그대로 발사를 진행했던 것이다. 어빙 제니스는 이토록 유능한 전문가들 집단이 어떻게 그렇게 형편없는 결정을 내렸는지 궁금했다. 챌린저호 참사에는 다음과 같은 집단 사고의 측면이 있었다. 첫째, 강한 집단 정체성. 챌린저호 팀은 여러 중요한 임무를 함께 수행해왔다. 둘째, 전문 지식에 대한 믿음.
NASA의 엔지니어들은 발사를 연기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팀원들은 집단의 전문 지식을 믿었다. 셋째, 스트레스의 영향. 챌린저호는 악천후로 이미 발사가 연기된 상황이었다. 전 세계가 맥콜리프의 역사적 우주 비행을 기다리는 상황에서 예정대로 발사해야 한다는 압력이 작용했다. 넷째, 무적의 환상. NASA는 그때까지 비행 중 인명사고를 한 번도 겪은 적이 없었다. 아폴로 13호도 부품 결함이 있었지만 무사귀환했다고 생각했다. 다섯째, 집단의 도덕성에 대한 믿음. NASA는 우주 경쟁에서 공산주의에 맞서 최전선에 서 있다는 도덕적 목적을 의식했고 그 목표에 맞춰 규칙을 바꿨다. 제니스는 케네디 대통령의 피그스만 침공 실패와 같은 다른 비극에서도 비슷한 의사결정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대통령이나 보좌관, NASA의 책임자들이 멍청하거나 게을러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제니스는 오히려 그들을 집단 사고의 희생자로 보았다. 집단 사고에 대한 지식은 이처럼 예방할 수 있었던 비극이 왜 일어나는지 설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계획하고 대비하는 데도 도움을 줄 것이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심리학 상식 사전. 에밀리 롤스 외 지음. 크레타.